외모도 드라마틱하게 바뀌고 이름도 바뀌고 학교도 바뀌고 성격도 바뀌고 사는 곳까지 바뀌었어요. 오히려 끌어당김의 존재를 모르던 때에 이루고 싶은 걸 순수하게 다 이뤘던 것 같아요. 어떤 사고방식과 습관을 가지고 있었길래 끌어당김을 알기 전부터 이렇게 원하는 것을 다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응애 외계인이 장착하고 있던 끌어당김 잘 되는 마인드셋 여덟 가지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 엠비티아이는 이엔티피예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엔티피는 끌어당김에 최적화된 성격 유형 같아요. 그 이유는 마지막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어릴 때부터 애니를 되게 많이 봤는데 이제 캐릭캐릭 체인지나 꿈비 파티실 같은 애니메이션 보면 주인공들한테 꼭 수호 캐릭터가 하나씩 붙어 있잖아요. 저는 저한테도 그런 수호천사가 있을 거라고 진심으로 믿었어요. 그래서 뭔 일이 일어나든 내 어깨 위에 있는 수호천사가 이미 계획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마음에 안 든 일이 생겨도 수호천사가 나에게 더 큰 걸 주기 위해 더 잘 되라고 이런 상황이 생긴 거다 생각했고요. 어, 예를 들어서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는데 빨간불이 들어와서 못 건넜어. 그러면 어, 여기서 건넜으면 길 가다가 오토바이랑 <laughs> 부딪혔을 수 있, 있었나 보다
절 지켜준 수호천사님, 감사합니다.
이러는 거죠. 반대로 횡단보도에 딱 도착했는데 그 타이밍에 초록불이 딱 들어왔어. 그러면
소천사장 완전 럭키 리키잖아. 감사합니다.
하는 거죠. 어, 초딩 때부터 이런 말을 입 밖으로 내뱉어서 주변 애들이 막 이랬어요.
넌 참 긍정적이구나.
특이하네.
막 이랬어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어깨 위에 수호천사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살아보세요. 모든 일은 수호천사가 나를 위해 준비한 거고 하늘은 나를 지켜주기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하면 아, 내가 원하던 건 이런 게 아닌데? 아, 이게 맞아? 하는 생각이 들 법한 상황에도 결국엔 다 나를 위한 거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냥 흘려보내고 오히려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하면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이 들 만한 일이 끌어당겨져 옵니다. 지금은 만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저를 좋아해주고 가족들과도 사이가 좋지만 어릴 때는 인간관계도 원만하지 못하고 왕따도 당하고 가족들한테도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천성이 타고난 건지 저에게 상처 준 사람들을 무작정 미워하거나 원망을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진짜 원래 성격이 그래요. 어, 원망하지 않고 그냥 저를 바꿨어요. 왜냐?
그들을 바꾸는 것보다 나를 바꾸는 게 더 빠르게 행복해지는 길인 게 당연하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열일곱 살 때부터 사주 공부를 했는데 운의 흐름에 대해 알게 된 후로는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오히려 이런 일이 없었다면 난 평생 그렇게 살았겠지? 나중에 더 잘나졌을 때 그런 아픔이 없었다면 자만하고 겸손하지 못했겠지? 정말 다행이다 라고요. 여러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합시다. 남을 미워하지 않는다. 이것도 이 번이랑 일맥상통하는데 저랑 반대로 제 위에 있는 혈육은 시기 질투도 많고 트라우마가 남을 정도로 <laughs> 저를 좀 많이 괴롭혔어요. 좀 맹목적으로 저를 싫어했달까? 근데 저는 진심으로 혈육을 미워한 적이 없어요. 초딩 때도 싸우는 일이 있으면 그냥 먼저 사과 편지랑 작은 선물을 포장해서 책상 위에 올려놓는 게 습관이었어요. 이게 착한 척, 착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착하다는 게 아니라 제가 돌아봤을 때 왜 남들보다 막 무의식 정화를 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그렇게 빨리 바뀔 수 있었나, 그런 꿀팁을 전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저는 시기 질투가 없어요. 두 번째랑 세 번째랑 일맥상통하는데 이것도 저는 또 위아래로 있는 형제들이 진짜 명문대를 가고 초엘리트라서 어릴 때부터 학벌도 학업 능력도 엄청 뛰어났어요. 어, 사실 저는 예체능이라서 완전 다른 길이긴 한데 저희 부모님은 형제들을 질투할 거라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웃길 정도로 아무 생각도 없었어요. 걔네 인생은 걔네 인생이고 좀 더 커서 공부를 했는데 아무리 누굴 미워하지 않는 게 천성이다 해도 무의식에 억눌려 있는 아픔 때문에 원치 않는 현실이 창조될 수 있다는 걸 깨닫고, 아, 어릴 때 내가 이런 게 많이 힘들었고 상처받았구나, 미워해도 되는구나, 애기처럼 내 마음을 알아줬어요. 성인이 됐을 땐 평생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술 먹고 아빠한테 전화해서 <laughs> 왜 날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지 않았냐, 날 왜 그렇게 키웠냐 막 욕하면서 울고불고 막 난리를 쳤어요. 물론 그 뒤로 사과를 했죠. 근데 그 뒤로 오히려 사이가 더 좋아졌어요. 엄청 화기애애해졌다기보다는 그때부터 점점 가까워지고 더 신경 써주고 오히려 그 뒤로 부모님께도 사랑을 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정신과 의사쌤도 인정할 정도로 심리학을 공부했는데도 해결이 안 되는 응어리가 안에 있었거든요. 아무리 긍정적이어도 응어리가 항상 저를 치고 올라올 때가 있었어요. 엄청 행복하게 이뤄지는 그런 게 많아도 뭔가 공허할 때가 있었는데 심리학 공부로도 해결 안 되던 그게 오히려 울고불고 난리를 치고 내 아픔을 인정하니까 그게 싹 풀리더라고요. 저는 편견이 심할 정도로 없어요. 세상을 살아가려면 어느 정도 편견이라는 게 있어야 나를 지킬 수 있다던데 편견이 없어. 어떤 사람들은 어, 이렇게 하면은 절대 안 되지. 연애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친구 관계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저는 항상 그거에 의문을 가졌어요. 왜 안 돼? 그게 왜 나쁜 거야? 진화 심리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생각하면은 이게 나쁜 게 아닌데 인간들의 행동을 자연의 입장에서도 한번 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살면은 밖에서는 순진하다, 세상 물정을 모른다 그런 말을 듣죠. 근데 봐요. 그렇게 살았는데 결국엔 남들이 좋다고 말할 법한 것들을 제가 항상 누리고 있어요. 나쁘다고 생각될 만한 상황이 와도 이렇게 되면 안 돼. 이건 무조건 나쁜 거야. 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죠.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지. 저 사람은 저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나에 대한 수용력이 높아져서 내가 어떤 모습이든 어떤 상황이든 좀 흘려보낼 수 있는 게 있어요. 결국 저는 직장 생활도 안 하고 경제적으로 풍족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냥 일단 저질러요. 돈이 없어도 안 될 것 같아도 그냥 일단 저지르는 거예요. 가족들은 어릴 때부터 저한테 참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산다 하면서 막 걱정하고 이랬는데, 근데 저는 어떻게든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어요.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면